야, 요거 진짜 요거는 마지막이다. 간다. 열 장. 제발. 제발 epic 제발. 드라마. 아, epic 하나만. 제발 제발 epic 하나만 주세요. Try 좀 하게. Epic. 오, <laughs> nice nice. 일단 상의 한번 야무지게 엘리트가 된다면? 재물 줬으니까 머리가 바로 된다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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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잠깐만. 어, 세 번 터졌고 네 번까지 가보자. 네 번 터졌어. 네 번 터졌으면 재물 네 개 주고 one, two, three, go! <laughs> 세 번의 느낌이 왔으니까 아, 보라색이 없네. 그럼 파란색이라도 붙여볼까? 아, 잠깐. 어, 지금 연속 터지고 있거든? 연속으로 다 터졌을 때 한 템포 쉬고서는 cash shop을 들어가서 신비한 작물을 사고 조금 쉬었다가 조금 쉬다가 합성을 one, two, three, go! 그렇지! 오, 미쳤다! 어.